네, 안녕하세요. 십이월 칠일 금요일 매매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제 손실이 많이 났는데 자, 오늘 다시 한번 만회할 수 있도록 네, 매매 진행해 보겠고요. 자, 조건검색식 등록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장 출발했고요. 오늘은 좀 반등장이 나오길 한번 기대해 보고 있고, 저희 종목들이 좀 빨리 올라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지금 완전 풀베팅 상태죠. 자, 지금은 현금이 거의 없을 정도로 완전 풀베팅이기 때문에 자, 일단 올라온 종목도 위주로 좀 빠르게 네, 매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보다도 네, 지금 비중이 더 높은 상태입니다. 일단 장 출발했는데 빨간불 들어온 종목들 상당히 많이 보이고 있죠. 자, 좀 더 올라오면서 자, 삼 퍼센트까지 도달 못하더라도 오늘 이사육팔 퍼센트 분할 매도 낼까 좀 고민도 했었는데요. 일단 삼 퍼센트 뭐 근처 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올라오면 정정 통해서 먼저 매도할 수 있도록 매매 진행해 볼 계획입니다. 자, 어제 급락했던 남화산업, 남화산업이 먼저 올라오면서 일부 매도됐고요. 자, 지수는 상당히 강하게 출발했습니다. 코스피 영 점 육 퍼센트, 코스닥 일 퍼센트. 어제 뭐 하락한 것에 비하면은 뭐 택도 없습니다만 일단은 좀 상승 출발했기 때문에 저희 종목도 좀 빠르게 올라와 주는 거 기대해보고 있는데, 어, 일단은 남화산업 하나, 네, 일단 삼 퍼센트 올라온 거 외에는 아직까지는 강하게 올라주는 종목은 없고요. 자, 지금 신화인터텍 요 종목 하나 지금 수익권 딱 들어가 있는데 저거 한 이 퍼센트 지금 이제 수익권입니다. 이 점 오 퍼센트. 그래서 한 삼 퍼센트 정도 네, 수익권 들어오면 천팔백 뭐 한 십오 원 정도 수준에서 일단 정정해서 일부씩 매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어제 매수하자마자 또 하락해서 손실권 들어갔던 오파스넷, 네, 오파스넷 만 구백오십 원 이제 본전입니다. 본전권에 네, 일단 좀 올라왔고요. 신화인터텍 정정 내놓은 거 매도되기 시작했고, 오파스넷 같은 경우 삼 퍼센트 올라오면서 이제 네, 본전권 수익권 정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지수가 일단 초반에 강한데 저희 종목도 생각보다 강하지 못해서 좀 걱정스러운데요. 일단은 뭐 방법이 없죠. 자, 여기서 일단 종목들을 좀 줄여 나가야 됩니다. 살짝씩 올라오는 뭐 오파스넷이나 신화인터텍 요런 거, 디젠스도 마찬가지고 요런 거 먼저 일단 줄여서 현금을 어느 정도 마련해 놔야 이따 종가 베팅 할 수 있으니까 좀 정정을 통해서 종목들 네, 계속해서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이 강한 것에 비해서 저희 종목들이 너무 못 올라와주고 있네요. 일부 뭐 삼 퍼센트 한일 네트웍스, 오파스넷 이렇게 올라와준 것들도 있지만, 자, 다른 종목들 뭐 쉽사리 잘 올라와주지 못하고 있어서 일단 정정을 통해서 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만, 네, 만만치가 않습니다. 대유에이텍 삼 퍼센트 도달해서 일단은 전량 정정으로 덜어냈고요. 자, 지금 수익권에 있는 뭐 신화인터텍이나 오파스넷, 그 다음에 디젠스가 여기 호가창, 어, 거리가 멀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자, 일단 뭐 시장이, 어, 여전히 코스닥 같은 경우 일 점 삼 퍼센트씩 오르는데, 어제 급락할 때는 시장 급락할 때 저희 종목들 뭐 같이 와장창 떨어지더니 시장 올라오는데 자, 쉽사리 반등을 지금 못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코스닥에서 천 종목 이상 상승할 정도로 뭐 분위기는 좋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저희 계좌가 좀 풀리고 있다라는 생각은 안 들고 있는데, 일단 어쩔 수 없습니다. 조금씩 기다리면서 정정 통해서 올라오는 종목들 먼저 계속해서 한번 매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시장이, 어, 상승폭을 조금 반납했습니다. 아까 코스닥 일 점 삼 퍼센트 오르던 것이 자, 이제 다시 내려오고 있고요. 자, 일단 오늘 시장이 그래도 아직까지 상승하고 있습니다만 저희 계좌는 뭐 수익 내기가 아직까지는 수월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그 와중에 바른손 좀 올라오면서 삼 오 칠 퍼센트 네, 도달했고요. 이거 수익을 잘 볼 수 있었던 종목인데 매도를 조금 잘 안 되면서 손실이 나고 있죠. 어, 마지막 물량 사분의 일 남아있고, 자, 디젠스 전량 매도했습니다. 신화인터텍 요런 거 정정해서 전량 매도했고요. 자, 일단 남은 종목들, 네, 뭐 일단 더 처분할 계획입니다. 더 처분해야 되는 상황이고, 일단 바른손 뭐 마지막 하나 남았기 때문에 바른손 처분하고 그 다음에 다른 종목들 또 올라오는 대로, 어, 조금씩 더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이 다시 거의 다 많이 내려왔습니다. 코스피는 이제 강보합 수준이고요. 코스닥도 이제 영 점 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수준까지, 어, 많이 밀려났습니다. 저희 보유 종목들도 파란불 들어와 있는 종목들 많이 있죠. 물론 상승한 종목들은 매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뭐 하락하는 종목이 지금 계좌에 더 많은 것도 사실이고요. 하지만 보시면 고점 대비해서 뭐 삼, 사 퍼센트, 육 퍼센트씩 뭐 이렇게 밀려난 종목들 많이 있기 때문에 음, 계좌 뭐 초반에 비해서는 수익률이 좀 낮아졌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수익을 유지하고 있기는 한데 수익률 좀 낮아졌고요. 자, 보유 종목들 뭐 어느 정도 좀 일부는 처분했습니다. 아직까지도 뭐 종목 비중이 조금 더 많은 상태인데, 자, 그래도 종가 베팅 몇 종목 정도 할 수 있을 정도는 좀 종목들을 매도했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뭐 몇 종목 정도 더 매도할 생각입니다. 자, 오늘 손절 같이 진행하고 있고요. 특히 손실권에서 뭐 올라오는 종목들, 자, 올라와서 매도되더라도 손실 중인 종목들, 그런 종목들도 같이 손절 진행하고 있으니까, 음, 오늘 뭐 손익금액은 아무래도 마이너스 날 텐데 일단은 또 종목수 줄이면서 계좌 좀 깔끔하게 비우는 것을 목표로 계속 매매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넘어가고 있고요. 자, 시장 분위기가 다시 좀 좋아졌습니다. 자, 상승 출발했던 지수가 쭉 밀려서 보합권 근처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거의 제자리까지 올라왔는데요. 자, 문제는 저희 보유 종목들입니다. 보유 종목들이 자, 시장이 밀릴 때 같이 밀렸다가 지수 반등할 때 같이 올라와 주지를 못하고 있어서 음, 계좌 상황이 뭐 수익 중이긴 합니다만 그닥 분위기는 좋지 못하고요. 특히 남화산업 이런 거 장초반 삼 퍼센트 올라갔다가 뭐 지금 고점 대비 십 퍼센트 뭐 한국주철관은 네, 오늘 올라가지도 못했었죠. 거의 뭐 지금 칠 퍼센트씩, 한일네트웍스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런 종목들 지금 밀리고 있기 때문에 음, 증시가 반등, 지수가 반등을 해도 보유 종목들이 그닥 올라와 주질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조건 검색 시에 이제 종목들 걸려서 매수 체결될 텐데, 자, 아이엠텍 먼저 매수 체결됐죠. 자, 현금 보유량으로 봤을 때는 오늘 한 일곱 종목 정도까지는 매수가 가능할 것으로 지금 생각이 되고 있고요. 자, 일단 아이엠텍 매수 체결됐고, 자, 오늘 뭐 일곱 종목 이상 조건 검색 시에 걸리겠지만 일단은 가능한 범위 내에서 매수 체결되는 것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월 칠일 금요일장 모두 마감했습니다. 오늘 결국에 시장이 그래도 반등을 좀 해줬네요. 어저께 좀 급락을 했는데 오늘 상승 출발했다가 특히 보합권 근처 코스피는, 어, 하락 전환하기도 했었는데 내려왔다가 다시 오후 들어서 지수 상승하면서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해서 마감했습니다. 자, 오늘 지수 밀릴 때, 음, 종목들 같이 밀려서 오늘 수익을 많이 못 봤습니다. 수익률이 좋지는 않은데 일단은 수익률은 잠시 후에 체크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조건 검색 시에 걸린 종목들 중에서 지금 여기 아이엠텍부터 미래 에스씨아이까지 다섯 종목, 그 다음에 옵티시스라는 종목이 뭐 전량은 아니지만 한 사백만 원 조금 안 되게 매수가 됐는데 이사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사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나머지 남았던 다섯 주가 남았습니다. 팔 퍼센트는 전량 체결이 안 돼서 매도 주문이 안 나갔었는데 음, 남은 물량 마지막 동시호가에서 시장가로 던져서 정리했고요. 자, 오늘 매수한 종목 중에 뭐 아이엠텍이라는 종목도 잡혔고 엠아이텍이라는 종목도 잡혔네요. 뭐 종목 이름 비슷한데 아무튼 요렇게 잡혔고요. 에코플라스틱은 오늘 매수해서 한 이 퍼센트 정도 대 밀려나면서 마감했습니다. 저희 보유 종목들 보시면은 네오팩트, 남화산업, 그 다음에 뭐 한일네트웍스도 한 칠 퍼센트, 알티캐스트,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한국주철관까지 해서 십 퍼센트 넘어가는 종목들도 많이 보이고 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어제 오늘 이틀 동안 급락한 종목들인데 요 한 세 종목 정도로, 어, 손실이 거의 뭐 한 이백만 원 정도 났기 때문에, 어, 이번 주 수익률이 그닥 좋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 매매 수익 현황 보고, 자, 금요일이니까 수익률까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십이월 칠일 매매 수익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삼천만 원 좀 안 되죠. 이천구백만 원 약간 안 되는데 옵티시스가 전량 매수 체결이 안 됐기 때문이고요. 자, 오늘 매수 여섯 종목 했고, 자, 그래도 매도를 한 사천만 원 정도 했습니다. 손절을 같이 진행했기 때문에 오늘 매도 금액도 어느 정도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옵티시스 오늘 당일로 해서 뭐 한 삼 퍼센트대 중반 수익률 잘 거뒀고요. 자, 그래서 유아이디까지 뭐 일부 매도했는데, 음, 오늘 자, 오 승, 네, 오 승에 또 손절한 종목들도 좀 보이죠. 자, 수-, 수동으로 손절한 종목들도 있고, 그 다음에 올라오면서 자동으로 손절된 종목들도 있는데, 자, 보시면은 무승부 종목 오파스넷부터 한일네트웍스까지는 한일네트웍스 오늘 초반에 네, 일부 매도되고 다시 쭉 밀려났습니다. 아까 한 칠 퍼센트 손실 들어가 있었죠. 그래서 오늘 삼 무 네, 이렇게 기록했고요. 그 다음에 자, 일 퍼센트 이상 손실난 종목, 네, 여섯 종목입니다. 특히 남화산업, 어, 삼 퍼센트 올라오면서 매도되고 다시 밀렸는데요. 좀 걱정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 승 삼 무 사 패 손절도 일부 같이 진행했다. 자, 손익금액은 뭐 마이너스 이십구만 원 정도 나오니까, 자, 마이너스 오 점 팔 퍼센트. 네, 오늘은 손절 같이 진행하면서, 자, 매도 금액이 좀 더 컸습니다. 현금 일부 다시 마련해 놨고요. 자, 이런 현금은 또 월요일날 이후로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또 매수하는 데 사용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는 올랐습니다. 지수는 올랐는데 뭐 체감상 아주 좋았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자, 어제 하락했던 것을 뭐 한 삼분의 일 정도, 네, 반등시켜 놓은 것 같습니다. 어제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오늘 약간 지수 올려놓는 정도로 느껴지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 주 수익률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십이월 삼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자, 오늘 이번 주 십이월 첫 번째 거래 주였는데 한번 보시면 어제 계좌 손실이 뭐 어마어마하게 났습니다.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났기 때문에 이번 주 결국 손실로 마감했습니다. 월요일날 뭐 영 점 구 퍼센트, 화요일 영 점 육 퍼센트. 자, 수요일도 시장이 어려웠는데 뭐 거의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습니다. 그래서 수요일까지는 뭐 상당히 매매가 잘 진행되면서 뭐 한 일 점 육 퍼센트까지 주간 수익률 올리다가 어제 급락장 맞으면서 손실 크게 나고요. 오늘 한 영 점 사 퍼센트 수익 났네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번 주 뭐 한 마이너스 일 퍼센트 조금 안 되는데, 자, 시장도 네, 코스피가 마이너스 한 일 점 일 퍼센트, 코스닥은 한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자, 시장 대비해서 약간 좋거나 한 비슷한 정도 기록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일단은 뭐 급락장이 한번 나와서 어제 초반에 빨리 매도를 못했기 때문에 급락을 그대로 다 받았는데요. 자, 일단은 다음 주 다시 한번 좀 반등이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다음 주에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이 있습니다. 자, 올해 이천십팔 년도 마지막 만기일인데 시장 변동성 상당히 크게 나올 수 있으니까 해당 사항도 좀 염두에 두시고 매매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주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